안녕하십니까. 존경하는 안양시민 여러분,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. 우리 고유 명절인 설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기존 코로나19보다 전파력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으로 3월 대유행이 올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어 이번 설에도 그리운 부모님과 형제들을 못 만나게 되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더불어 우리 시민들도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경기 침체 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특히 소상공인들이 겪는 생업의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소상공인들에게 지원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어려움 해소에는 부족한 상황입니다. 이에 우리 시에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조치를 잘 준수해 주신 관내 소상공인들께 행복지원자금을 오는 24일부터 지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소상공인 행복지원자금은 1만 4천여 개 업소에 120억 원 규모입니다. 코로나19의 확산 차단에는 집합금지, 영업 제한에 소상공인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이미 1, 2, 3차 대유행을 극복해온 경험이 있고 이번에도 역시 시민과 함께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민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소상공인 행복 지원 자금이 얼어붙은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녹이고 새로운 봄을 맞이할 희망의 씨앗이 되어 다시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금번 설 명절도 몸은 멀리 마음만은 가까이 소중한 가족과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